예수님께서 우리를 안식에로 쉼에로 초대를 해주셨는데, 자, 어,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랬으면 예수님께 왔고, 예수님께 왔으면 가방을 하나 던져주는 것처럼, 복주머니 던져주는 것처럼 안식을 우리에게 턱 안겨주고, 우리가 그걸 받아서 받는 순간에 우리가 모든 무거운 짐이 와르르 무너지고 그냥 그 순간 안식을 누렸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주님 앞에 나오는 순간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여기에 한 가지 말씀을 덧붙여 주십니다. 그 말씀이 이십구 절입니다. 이십구 절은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워라, 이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은 내게로 오라고 쉬게 해주겠다고 말씀하셨는데 거기서 그치지 않고 이 말씀을 덧붙이셨다. 왜 이 말씀을 덧붙이셨을까? 왜 느닷없이 수많은 덕목들 가운데 온유와 겸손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 덕목을 예수님이 제시하셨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 그러니 너희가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쉼을 얻는데 이 온유와 겸손이라는 게 뭔 관계가 있겠습니까? 육체가 피곤한데 쉼을 얻는데, 여러분 마음이 지금 괴로워서 견딜 수 없는데 쉼을 얻고 자유함을 얻는데 온유와 겸손이 뭔 관계가 있는데 왜 온유와 겸손을 얘기하실까? 그런데 이 온유와 겸손을 그냥 얘기하시는 게 아니라 조건적으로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십구 절을 다시 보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그랬습니다. 그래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못하면, 온유와 겸손하지 못하면 그러면 쉼을 얻을 수 없다는 말입니다. 이건 철저하게 조건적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생각해 봅니다. 아니, 왜 온유와 겸손이 쉼을 얻는데 절대적인 조건이 되는 거지? 왜 그럴까? 온유라는 게 뭘까? 온유를 살펴보니까 여러분 이제 우선 한 문자부터 풀어보죠. 온자는 따뜻할 온자고 유자는 부드러울 유자입니다. 그러니까 따뜻하고 부드러운 사람이 되어야 된다. 따뜻하고 부드러운 사람.
이 따뜻하고 부드럽다. 자, 이 말을 헬라어 원어를 찾아보니까 프라위스라고 하는 말인데, 이 프라위스라고 하는 말은 그냥 단순하게 풀면 온유한, 친절한, 겸손한, 동정심이 많고 인정이 많은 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성경에 나오는 단어, 적용된 단어들을 자세히 보면 사물에 대해서 온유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면 진정시킨다, 아, 온화하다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정제 주사를 놓게 되는데, 이 진정제, 약, 이 진정제라고 하는 말을 쓸 때 온유라고 하는 말을 씁니다. 그 다음에 동물에 관해서는 길들인다 또는 유순하다 할 때 온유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그러니까 짐승이 그 막 야생마를 길들인다 그럴 때 온유라고 말을 쓰고, 그 다음에 그 동물이 막 열받아가지고 막 으르렁거리고 막 이렇게 그 흥분해 할 때, 그때 그 동물을 진정시켜주는 역할, 그게 바로 진정시킨다고 하는 말이 그게 온유라는 말입니다. 사람에 대해서는 분노, 난폭, 매정, 잔인하지 않고 온화하고 친절한 상태, 친절한 사람, 그런 거를 그런 그런 표현을 할 때 온유란 말을 씁니다. 그 다음에 행동이나 감정 또는 징계, 징계를 내리는데, 자, 징계를 내릴 때 아주 가혹하게 징계를 내릴 수도 있죠. 엄하게 징계를 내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징계를 내리는데 관대하게 징계를 내립니다. 이럴 때도 온유라는 단어가 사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온유라고 하는 말의 뜻이 어떤 뜻인지 충분히 여러분 이제 감지를 하셨죠? 여러분, 이 온유의 반대 개념을 살펴보면 그럼 따뜻하지 않고 차가운 사람이죠. 차가운 겁니다. 찬바람 일으키는 사람이 있어요. 아, 분위기가 좋은데 어떤 사람 딱 들어오면 갑자기 썰렁해져요. 그런 사람이 있지요. 그 사람만 끼면 웃을 일이 줄어들어요. 그 사람만 끼면 괜히 서늘어지고 찬바람 불고 괜히 자꾸 시시비 붙고 말이죠. 어, 썰렁해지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가 하면 부드럽지 않고 부드럽지 않고 강팍한 사람이 있어요. 강한 사람이 있어요. 아, 좀 저런 때 좀 그냥 넘어가 주지. 아, 그러면 좀 평안하겠는데 안 넘어가요. 절대로 그 사람은 그거 안 넘어가요. 강한 사람이 있어요. 부러지죠. 뛰쳐나가고 깨지고 이런 일이 생깁니다. 여러분, 거칠고 매정하고 신경질적이고 쉽게 혈기내고 난폭하고 잔인한 사람. 여러분, 이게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이게 우리들 얘기입니다.
우리나라 통계청에서 정신질환의 유병률, 정신질환이 일어나는 정신질병을 얻는 사람들의 통계를 냈는데 인격장애 또는 기질적 정신병 또는 알코올 또는 약물 중독 등 여러 가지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의 통계를 냈는데 평생 동안 한 번 이상 정신병을 앓는 사람의 숫자가 놀라십시오. 남자가 이십팔 점 팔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여자가 이십일 점 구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이걸 그냥 우리말로 쉽게 표현하면 네 명 중 한 사람은 평생 한 병, 한 번 이상의 정신병이 걸린다는 뜻입니다. 심각한 거죠. 심각한 거예요. 이게 우리나라 통계가 더 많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일 년, 일 년 동안 유병률을 퍼센테이지를 냈는데 남자는 십이 점 이 퍼센트, 여자는 십일 점 오 퍼센트예요. 여자로 태어났어야 되나? 자살하는 것도요, 남자가 배가 많아요. 자살하는 것도요. 여자가 더 적어요, 숫자가. 그리고 오래 사는 것도 남자가 더 빨리 죽어요. 남자가 평소에 큰 소리를 많이 쳐서 그러나. 어찌됐든지 간에 여러분, 제가 청년부의 그 수련회 준비를 하느라고 말씀 준비하느라고 자료를 찾는 가운데 어떤 정신병 의사가, 정신과 의사가 그 사람의 아주 뭐 그냥 그 사람의 한 사람의 의견입니다. 근데 그분은 뭐라고 표현했냐면 우리나라 국민 전체의 십분의 일이 정신병 환자다. 인격장애를 앓고 있다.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그 중에서도 십분의 일은 극심하다. 아주 심각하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보니까 조금 일리가 있어요. 묻지마 폭행이 있죠. 살인 또는 성폭행. 여러분, 자동차를 타고 고속도로를 가는데 누가 앞지르기를 했어요. 근데 앞지르기를 한 게 이게 신경 거슬리는 거죠. 그래서 질주를 해가지고 앞을 가로막고 세워놓고, 아니 야구방맹이는 왜 가지고 다녀? 야구방맹이를 꺼내가지고 막 차를 뚫어 부시고 말이죠. 이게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거든요. 이거 생각해 보면 아, 우리나라 사람들이 좀 이렇게 다혈질인가 보다, 그런 생각은 듭니다. 어쨌든 어, 만일 온유하고, 다시 말하면 따뜻하고 부드럽지 않으면, 따뜻하고 부드럽지 않으면 그 사람은요, 그 사람 스스로가 피곤해요. 신경질 내는 그 사람이 피곤하고, 잔인한 그 사람이 마음이 피곤하고, 여러분 매정하고, 여러분 그 사람 자신이 스스로 피곤한 겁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 따뜻한 마음, 부드러운 마음, 그 부드러운 언어를 사용하고 너그럽고 관대하고 덕 있는 사람은 그래요, 차가 앞질러 갔다, 좀 비정상적으로 조금 어, 앞질러 갔다 그러면 아유, 급한 일이 있나 보다. 그래, 급한 사람 먼저 가면 되지. 그러고 그냥 가면 되잖아요. 그럼 아무 일이 없어요. 그렇죠? 근데 뭐야 저놈, 내 차를 앞질렀어? 그랬어? 여러분, 그러고 앞질러 가가지고 이거 때려부시면 어떤 결과가 오겠냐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기준이 돼서 잣대가 되는 사람, 항상 자기가 기준이 되는 사람, 그래서 남이 나보다 앞서는 거 못 봐주고 남이 나보다 못하면 우쭐거리는 사람, 판단하고 정죄하는 이런 사람, 못 받아들이고 펄쩍펄쩍 뛰고 소송 걸고 그러고도 못 살게 굴고, 여러분 이런 사람, 그 속 사람, 그 사람의 마음은 어떠하겠습니까? 얼마나 복기겠습니까? 얼마나 거기 포로가 돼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성질이 까칠한 사람, 까칠한 사람. 이 까칠한 사람은 말 걸지 말아야 돼요. 까칠한 사람한테 괜히 말 대꾸하고 괜히 농담하려고 그랬다가 뒤집어 써요. 이 까칠한 사람. 이런 사람요, 눈에서 불을 내요. 바들바들 떨어요. 여러분, 그런 사람이 어떻게 쉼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 사람은 절대로 평안과 거리가 멀어요. 자유함을 얻을 수가 없지요. 그렇습니다. 아, 예수님께서 왜 온유하지 않으면 쉼을 얻지 못한다, 온유해야 쉼을 얻는다 하는 뜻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겸손도 그렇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낮추면 그래요. 어, 어떤 일을 만나면 그저 뭐라고 펄펄 뛰는 사람 앞에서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여러분, 그냥 그거 한번 눈 한번 딱 감고 아이 죄송합니다. 제가 미안합니다. 아 제가 좀 앞질러 갔습니다. 이렇게 말 한마디 하면 상대방이 뭐라고 그러겠습니까? 아까도 운전 얘기를 했지만 운전하다가 보면 억울한 일 만날 때 있어요. 난 잘못 안 했거든요. 잘못 안 했는데 막 빵빵거리고 그리고 막 삿대질하고 그러면 그땐 아주 순간적으로 열이 올라요. 뭐야, 나, 난 정상적으로 했는데, 난 법대로 했는데 어, 왜 그런 거야? 그러면 나도 삿대질하고 막 그래 보세요. 그럼 중간에 길바닥에 차 세워놓고 멱살 쥐고 참 꼴사나운 일이 생기죠. 근데 문 열고 나갔는데 교회 집사님이야. <laughs> 그럼 여러분 그거 얼마나 당황스럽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런 일을 만나면 그저 질끈 한번 감고 난 분명히 잘못 안 했어. 근데 저 사람 방방 떠. 그런데 내가 같이 방방 떠봐야 뭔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저 손 한번 들어주고 미안하다고 내가 손짓 한번 해주면 좀 속은 조금 상하지만 평안해집니다. 그럼 싸울 일 없습니다. 그럼 그 사람이 어떻게 내가 미안하다는데 미안하다는데 뭐 어쩌겠습니까? 그냥 지나가지요. 그렇습니다. 자기가 옳다, 자기가 잘났다는 사람은 내로남불입니다. 자기가 잘못했을 때는 뭐 사람이 그럴 수도 있지 그래놓고 다른 사람 잘못하면 저런 죽일 놈 이렇게 나오는 거죠.
여러분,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인터넷에 올리고 고발하고 괴롭히고, 참 모르겠습니다. 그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안산이라고 하는, 안산 맞나요? 안산이라고 하는 선수가 금메달을 땄잖아요. 근데 뭐 머리가 짧대나 머리가 짧아서 페미니즘을, 페미니스트라나? 그래가지고 또 그 안산이라고 하는 선수를 막 욕하고 뭐, 어, 저 댓글에 뭐 에스엔에스에 난린가 봐요. 그 참 그런 걸 보면요, 어이가 없어요. 우리나라 사람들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정죄하고 비판하고 욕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을 비하시키면 누가 피곤해지죠? 그 사람 본인이 피곤해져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거기에 매여 있다고요. 얼마나 피곤하겠어요. 스트레스 받고요. 그리고 무슨, 무슨 정의의 사자처럼 말이죠. 그걸 집요하게 물고 늘어지고 이런 사람은요, 참 그 스스로가 불행을 자초하는 겁니다. 절대로 그런 사람은 쉼을 누릴 수가 없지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랬습니다. 근데 우리는 전도할 때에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요것만 딱 써놓아요. 그렇죠? 우리도 여기까지만이에요. 근데 이십구 절을 우리는 무시하고 살아요. 자, 우리는 예수님 앞에 나온 사람들입니다. 예수님 앞에 나왔습니다. 그럼 우리가 쉼을 얻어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한번 솔직히 얘기를 해보죠. 예수님 믿은 지 수십 년이나 됐는데 누가 내 얘기를 해요. 누가 내 얘기를 하면 그게 긍정적인 건 좋은 거든 싫어요. 그래서 잠을 못 자요. 누가 나보고 못했대요. 못했다고 그러면 어때요? 잘한다고 하는 얘기 들어도 그 신경이 거슬리는데 누가 나보고 못했다고 그러면 그건 밤잠 못 잘 정도가 아니죠. 죽을 지경이죠. 죽을 지경이에요. 견디지 못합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들의 모습 아닙니까? 우리 한번 솔직해지십시다. 우리들의 모습 아니에요? 우리가 서로 그냥 서로 허허 웃으면서 그냥 못 본 체하고 그러고 그러고 세상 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만나고 그러지. 여러분, 이거 이런 현상이 생기면요, 다 못 견딥니다. 폭발하고 교회를 옮긴다, 울고 불고 난리가 나죠. 이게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라면 심각하다. 이게 뭐가 심각한 겁니까? 예수님 앞에 나오는 건 나왔는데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여기까지는 왔어요. 왔는데 이십구 절의 말씀, 그걸 우리가 안 받아들이고 있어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베고 내게 와서 내게 배워라 라고 한 이 말씀을 우리가 무시했다 그 말이죠. 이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어, 우리가 어, 쉼을, 쉼을 얻기를 원하십니까? 정말 쉼을 얻기를 원하십니까? 그럼 여러분, 온유와 겸손이라고 하는 덕목이 갖추어져야 됩니다. 이게 갖추어지지 않으면 평안을 누릴 수가 없고 쉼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온유와 겸손이라는 멍에를 메고 온유와 겸손을 배우는 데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우리들이 사는 이 시대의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오히려 온유한 사람을 만나면 나약하다 그래요. 저렇게 살아서 세상 어떻게 사냐고. 강해야지, 강해야지, 좀 독해야지. 이 험난한 세상을 어떻게 살으려고 저렇게 우유부단한가 그럽니다. 여러분, 우유, 온유가 우유부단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온유한 사람을 보면 약한 사람이라고 그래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낮추는 사람 만나면 지금 세상 저렇게 살아서 못 살아. 안 돼, 안 돼. 그래서 우리 아이, 우리 자녀들을 어떻게 가르쳐요? 나가 싸우라고 가르치고 이기라고 가르치고, 그렇죠? 애들이 맞고 들어오면 부모가 더 난리법석하고, 이게 오늘 우리가 사는 모습 아닙니까? 온유와 겸손은 땅바닥에 묻어놨어요. 그러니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이 의사 눈으로 보면 백성들이 다 인격장애를 겪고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진정 쉼을 얻기를 원한다면 온유와 겸손의 덕목을 갖춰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여러분, 온유와 겸손의 멍에를 지십시다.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아니 뭐야, 아, 예수님 앞에 온 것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내려놓으려고 그랬는데, 아니 거기에다 짐을 또 하나 얹어? 멍에를 지라고? 온유와 겸손이라는 게 얼마나 힘든데. 여러분, 따뜻하고 부드러워지기가 쉬워요? 승질내기가 쉬워요? 승질내기가 쉽지, 따뜻하고 부드럽고 인내하고, 여러분 이거 자기를 길들이고 이거 쉽지 않은 거예요. 어려운 거예요. 자기를 낮추는 게 쉬워요? 나를 높이며 살아가는 게 살아가는 멋인데 자기를 낮추고 자기를 부인해요? 아, 이게 말이 안 되죠. 어렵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멍에를 맨다는 건 짊어지고 내가 제재를 받고 그리고 참고 견디며 인내하는 걸 의미하잖아요.
배운다는 게 뭐겠습니까? 내게 배워라. 배운다고 하는 건 뭐겠습니까? 이해하고 그걸 인식하고 그래서 그거를 어, 연습하고 그래서 훈련하고 그래서 익숙하도록 만들어 놓는 것, 그게 배우는 거 아니겠습니까? 배운다는 말을 우리는 트레이닝이라고 바꾸죠. 훈련입니다. 다시 말하면 배운다는 건 한 번에 배우는 사람은 없습니다. 반복해서 반복해서 연습하고 훈련할 때 내 것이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게 온유나 겸손이라고 하는 걸 반복해서 반복해서 그걸 참고 견디면서 온유하고 겸손을 멍에를 메고 배운다고 하는 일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런데 너희들 그렇게 생각하지 마라. 왜냐하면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기 때문이다. 그게 삼십 절의 말씀이에요. 내 멍에는 쉽다. 그럼 쉬운 건 좋은 겁니다. 어려운 게 힘든 거지 쉬운 건 좋은 겁니다. 무거운 게 힘든 거지 가벼운 건 좋은 겁니다. 그렇죠? 근데 주님이 뭐라 그래요? 내가 너에게 멍에를 지라고 그래서 그게 굉장히 힘든 게 아니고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아니 근데 온유하고 그리고 겸손해지는 건 쉬운 게 아닌데, 아니 그걸 왜 쉽다고 그러시지? 아니 그걸 왜 가볍다고 그러지? 굉장히 무거운 건데 이걸 가볍다고 그러실까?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의 뜻은 내 노력으로 하면 힘들다, 내 힘으로 하면 불가능하다. 그런데 성령님이 도우시면, 성령님이 힘을 주시면, 성령님이 앞서가시면 쉽다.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러면 이런 열매를 맺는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거기 온유가 들어있죠. 여러분, 사랑, 기쁨, 이걸 내가 노력한다고 됩니까? 내가 오늘부터 사랑해야지. 내가 오늘부터 기뻐해야지. 전 그래서요, 웃음 치료 학교를 싫어해요. 웃음, 웃음 치료. 웃음 치료하는 사람들 그 한번 강의하는 걸 봤는데 따라하래요. 난 지금 웃을 기분이 아닌데. 그냥 하하하하 웃, 하래요. 하래. 하다 보면 기뻐진대요. 하다 보면 조금 기뻐지겠지요. 그렇지만 그게 뭔 치료입니까? 치료가. 아닙니다. 아닙니다. 우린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거든요. 성령님이 내 안에 오셔서 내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면 속에서부터 내려 누를 수 없는 샘솟듯 하는 기쁨. 샘은 내려 눌러도 안 되잖아요. 그런 샘솟 기쁨이 내 속에 나오는 거거든요. 그게 웃음 치료지.
그렇지 않아요? 강제로 그냥 웃을 일도 아닌데 지금 기분이 나쁜데 강제로 웃으라고 그런다고 기쁨이 오나요? 물론 올 수도 있겠죠. 그건 인조적인 거죠. 그러나 성령님이 내 안에 오셔서 내 마음을 터치해 주시면 평안이 오는 줄로 믿습니다. 기쁨이 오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가끔 깜짝깜짝 놀라지 않습니까? 지금 내가 이 사건, 지금 이 환경, 이 분위기에, 이 상황에 내가 지금 막 펄쩍펄쩍 뛰어야 되는데 마음이 이상하게 편안하고 전혀 흥분되지 않고 내가 나를 생각해도 야, 내가 왜 이, 이 시간 이렇게 마음이 평안하지? 이럴 때 있잖아요. 왜 그렇죠? 그건 내 정신이 아니거든요. 성령님이 내 마음을 터치해 주셔서 그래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내가 강제적으로 나를 부인하고 나를 낮추고 어, 따뜻하고 부드러운 사람 만드는 거 쉽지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이 도우시고 힘주시면 쉬운 줄로 믿습니다. 가벼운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경험했지만 성령 충만 받으면 지금 내가 해결해야 할 문제가 천근만근 앞에 꽉 가로막혀 있는데 이상하게 마음은 편안해요. 마음이 평안하다고. 그럼 다른 사람이 그러잖아요. 야, 넌 지금 그 해결할 문제가 그렇게 큰데 너 뭐가 좋다고 그렇게 싱글벙글이냐? 아니, 속에서 싱글벙글 웃음이 나오는 걸 어떻게 해요? 그렇죠? 이게 성령님이 주신 힘인 줄로 믿습니다.